이 현재 50에서 45일 전부 진행되는 이제 확정인 상태인데, 보면 과연 뭐가 나올지. 아, 제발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 중 하나 뜨면 좋겠다. 얘는 확정을 얻을 테니까 제발. 네, 제발. 이거는 여기 10이야. 이제 여기 10이야. 제발.
제 칼날은 양심에 어긋난 행동을 절대 용서치 않아요.
오이씨, 오이씨, 50 나왔네. 아이씨. 아, 눌렀어. 뭐야. 아, 언제 나와? 언제? 오케이,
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가라앉히면 정신이 맑아져요. 당신도 따라해볼래요?
리세를 한 번 더 해봤고, 이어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앙코 잘 나와주세요.
숨결이 인도해줬네요. <laughs> 좋은 동반자가 될 것 같...
앙코도 볼 거야. <laughs> 검은 해안에서 온 앙코야. 잘 부탁해.
아싸, 뽑기 성공이다.